안녕하세요, 진교수입니다. 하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말씀드렸듯이 2월 3일 날이랑 8일 날에 대규모 수주 공시 나가는 기업 공시 나가기 전에 미리 매수 매도가 드리고 있는데, 위에 보이시는 010-7903-4936 번호로 문자 하림이라고 보내신 분들은 무료로 종목 매수가 매도가 드려서 공시 나오기 전에 빠르게 한 30% 정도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진행을 하시는데 이렇게 좋은 종목이 있으면은 제가 꼭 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무료로 드리는 거거든요. 그러시니까 가져가셔서 수익 나실 수 있게 해드리는 거고, 그 대신에 중요사항은 문자 보내시면 저희가 매수가하고 매도가 그리고 매수 시기는 정확하게 좀 말씀을 드리는데, 이거를 본인 마음대로 하지 마시고 좀 잘 따라서 하십시오. 그러셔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2월 단기 급등 종목도 같이 보내드릴 거니까 영상 보시기 전에 문자 하림이라고 보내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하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올스톱 이게 계속 보니까 지금 노조 측에서 계속적으로 이렇게 막 하는 게 뭐냐면, 노조도 하림이 HMM을 인수한다는 거를 거의 지금 확정을 나온 상태인데, 그러면은 노조 측에서는 굉장히 우울하네요. 근데 아무튼 노조 측에서는 해야 되는 게 임금. 우선은 얘네들 지금 기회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기존에 이 회사는 있었지만 새로운 회사 인수한다고 하면 우리도 더 좋은 조건으로 하라 발언을 할 수 있는 기회고, 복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해달라고 지금 해달라고 했을 때 얘네들이 할 수 있는 거는 가장 첫 번째가 HMM 인수 거절이잖아요. 이거 우리 싫다, 얘 하림으로 넘어간 건 말을 하고 하림에서 좋은 조건을 들어주면은 알겠다, 우린 좋다라고 얘기하면서 이제 문제없게 하기 때문에, 이 노조가 나오는 임금이나 뭐 복지에 대한 이런 거는 사실 크게 뭐 그렇게 비중을 많이 차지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무난하게 해결될 걸로 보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인수가 돼서 좋게 갈 거다라는 내용으로 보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 부분도 어떻게 진행되는지 계속 체크를 해드릴 거고요. 그러시고 이제 뉴스가 오늘 여기까지 좀 나온 상태입니다. 그래서 하림은 계속적으로 4,000원 밑에서 매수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쭉 올라갈 거니까 편하게 가지고 가시면 되실 것 같고, 말씀드렸듯이 이제 뭐 하림 같은 경우는 3월달 정도 가야 되지만 우리가 또 1월달이랑 2월달에 수익을 가져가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2월달에 공시 예정 종목 두 종목 가져가셔가지고 빠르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게 해드릴 거고, 사실 공시 종목 같은 경우에는 거의 확정적이기 때문에 이거는 크게 뭐 저도 투자할 때 가장 좋은 예시가 뭐야 그러면은 사실 수주 공시가 맞습니다. 왜 그러냐면 돈을 번 거잖아요. 돈을 번 게 확정이 된 거잖아요. 그러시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수주 공시 나온 기업들은 꼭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니까 이거 꼭 가져가세요.
이건 사실 비중 안 나눠도 됩니다, 여러분들. 그냥 그대로 풀매수 하셨다가 매도하셔도 상관없거든요. 그러시니까 이 종목 제가 먼저 드릴 거고, 지금 시장 상황에 AI 반도체하고 SW 반도체 쪽으로 수급이 굉장히 많이 몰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쏠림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 종목들 급하게 막 급등한 종목들 따라가시면 안 됩니다. 그러다가 불타 죽습니다. 따라가는 투자하지 마시고 안 오른 기업 천천히 모아가십시오. 안 오른 기업들 많이 있습니다. 좋은데 안 오른 기업, 그냥 수급이 안 몰렸을 뿐이지 수급만 몰리면 엄청나게 300% 이상 가들 급등 종목들 많이, 이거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다 보내드렸죠. 이거 가져가셔야 됩니다. 파생 포지션이 안 좋음에 따라 단기 포지션은 한 단계 하향 처리를 해야 됩니다. 그러시니까 대부분 시장 상황 이거 유념하시고 나서 대응하시면 되시는 거고, 차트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2.92% 정도 빠지고 있는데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하림 4,000원 밑에서는 매수하셔라, 강력 매수하셔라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하림이 HMM을 인수하려고 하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조금 가지고 왔습니다. 근데 이 내용이 조금 있는데 제가 간추려서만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은 오늘 같은 경우에 하림 투자자별 매매 동향 보면은 외국인이 좀 매수를 하고 있네요. 근데 외국인이 들어오는 것과 모습을 봤을 때는 외국인은 HMM의 인수가 성공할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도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리고 기사가 나오는 거나 진행 상황을 보면은 말씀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제가 그때 하림이 인수하면서 자금 문제에 대해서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이 몇 개가 있다고 했죠. 뭐라고 했습니까? 그때 유상증자하면 된다. 두 번째, 대출 진행하는데 땅 담보로 잡고 하면 된다. 이게 진행이 되면은 가계약금 되면은 HMM에 있는 유보금이 10조 정도 되는데 여기에서 5조로 인수대금 갚으면 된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게 가장 지금 하림에서 나오는 뭐랄까 뭐 주주를 생각하지 않으면 가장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근데 자, 땅 뉴스 나왔고 땅으로 담보 잡는 대출 나오는 거 아니면 이거 매각시키는 거는 거의 기정사실화 지금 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어저껜가 보십시오. 하림산업 이거 자회사거든요. 주주배정 유상증자 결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유상증자 얘기 나오기 시작합니다. 하림 땅 뉴스는 저번에 보여드렸잖아요. 근데 유상증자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뭐예요, 여러분? 하림이 HMM 인수합니다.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인수합니다. 인수해요.
제가 볼 때는 인수 그냥 해서 HMM에 있는 유보금 가지고 그 5조 그냥 인수대금 갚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근데 왜 이거를 이렇게 인수를 해야 되는지 제가 아까 그 말씀드린다고 했잖아요. 지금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LNG선이 있어요. LNG선이라고 여러분들. 이게 친환경 배거든요. 이게 이 시장이 완전히 개화를 하려고 합니다. 근데 지금 여기 이 LNG선이 바로 적용이 되는 곳이 한 군데가 있어요. 말하자면 우크라이나예요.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가 이제 재건 사업에 조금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철광석 수요가 증가될 걸로 보고 있는데, 그리고 이제 중국도 reopening이 되고 있거든요. 근데 미래 산업으로 LNG선을 투자 방향으로 보고 있습니다. 중국도 그러고 우크라이나도 자기네들도 어쨌든 간에 전쟁 끝나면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굴지의 산업 돈이 별로 그 나라는 완전 그러기 때문에 그것밖에 못한다 하고, 지금 HMM에서 총 11척의 LNG 선대를 구축할 전망으로 카타르에서 이미 주문 신청이 들어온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림 입장에서는 HMM이 지금 채무를 못 갚고 있어서 그런지 주문 들어온 걸로 봤을 때는 미래성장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회사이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인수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LNG선을 가지고 가면 국가에서 지향하고 있는 신재생 사업하고 미국에서 지향하는 신재생 사업, 그리고 얘네들이 지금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이걸 하면서도 육계 시장의 닭농장과 사료의 95%를 수입을 하고 있는데 이 물류 비용을 다 절감시킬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HM이 인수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LNG선을 핵심 신사업으로 결정하게 된 배경은 벌크선의 절대적인 척수가 줄어드는 상황에도 불구하고 2024년 5월 환경 규제가 있어요. 환경 규제 이때에 대한 영향이 가늠하기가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양계 시장은 환경적으로는 좋은 시장이 아니에요. 왜 그러면 닭들이 이산화탄소를 엄청나게 하거든요. 그런데 이 회사한테 그러면 양계만 하림이 하면은 세금도 엄청나게 올라갈 거고 환경적인 측면에서도 안 좋은 평가를 받을 겁니다. 그러면 제재가 오겠죠, 전 세계적으로. 근데 여기에 이 회사가 HMM을 인수해가지고 LNG선을 하고 있는 거면 친환경적인 거잖아요, 이거는요. 이렇게 한다고 하면은 이 평가에 대해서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하림 입장에서는 그 부분도 가져가야 됩니다. 이게 하림이 HMM을 인수하려고 하는 이유예요. 그러니까 인수만 되면 사실 하림 입장에서는 안 좋은 게 없어요. LNG선 할 수 있지. LNG선의 기술력이 뭐 이거는 이미 HMM 가지고 있고 지금 팬오션도 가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게 두 개가 지금 그러면 우리나라의 선박시장에 거의 현대중공업에서 이제 선조를 만들잖아요. 선박을. 이 선박의 거의 90% 이상이 여기 하림 거를 만든다고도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어차피 카타르 같은 데에서는 무조건 우리나라의 90% 이상 수주를 넣잖아요, 지금. 그래서 제가 4,000원 미만에서는 매수를 하셔도 크게 무방합니다. 지금 매집선만 봐도 다 4,000원대에서 하방으로 걸려 있거든요, 여러분들. 차트 모형도 이쁘죠? 이렇게 갈. 조정 잠깐 왔다가 다시 올라갈. 여러분들, 그러니까 하림은 편하게 지금 4,000원 밑에서는 모아 가십시오. 지금 뭐 반도체 막 이렇게 가 있는 거 여기서 막 따라가 가지고 이게 더 갈 거니까 이걸 먹자 하는 그런 투자하지 마시고 이제 하림 같은 기업 이렇게 모아 가시면 됩니다. 회사가 진행하는 방향이 명확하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하림은 HMM 인수가 제가 볼 땐 3월달 안에 거의 결정이 나가지고 나왔기 때문에 그때 급등해서 놓치지 마시고 지금 4,000원 밑에서 제가 이거 핵심도 그려놨잖아요, 여러분. 이게 그리고 제가 봤더니 역삼각형 수렴 패턴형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왜 그러냐면 이거는 거의 틀린 적이 없어요. 주가 대부분 여기에서 횡보를 하는 이유는 아직까지 방향성이 안 잡아진 거고, 방향성이 잡아지면 바로 주가는 반등합니다. 이게 역삼각형 수렴 패턴형이라고 하거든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하림 편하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는 저도 좀 자신감이 생겨서 하림은 충분히 매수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대부분 이제 투자하실 때 굉장히 조금 힘들어 하시는 부분이 매수가, 매도가를 좀 잘 못 잡으시고 뭐 이런 먼저 올라갈 종목에 대해서 잘 본인들이 잘 하실 수가 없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그게 어렵다 하시면은 저한테 연락을 주십시오. 010-7903-4936으로 문자 넣어주신 분들은 이거 다 잡아드리겠습니다. 우선 처음이시니까 이런 급등이 나올 때 대처해야 되는 방법, 그리고 이런 평단가 계산해야 되는 방법, 이런 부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항상 영상 보시면 기준점 잡아드리고 여기 위로 올라가면은 매도하시고 여기 아래로 내려가면은 비중 늘리시고 하면서 이런 갉아먹는 투자를 제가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리는데, 호재성 공시가 나오면 급등하는 거 맞지만 이게 그 급등이 나온 이후에는 대부분은 이 회사가 그게 악재가 터지지 않거나 그게 아니다라는 사실이 아니고서는 계속 이제 평행을 유지하면서 옆으로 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럴 때는 우리가 갉아먹는 투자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하나하나 다 그 010-7903-4936으로 문자 보내주신 분들한테는 다 checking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영상 보신 분들은 반드시 지금 바로 보내줘서 무료로 이거 관리 받으실 수 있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